당신은 가장 큰 상실이 누군가가 떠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당신 때문에 변해버렸다는 걸 깨달았을 때라는 걸 알게 되었나요? 그녀는 빛이었고 헌신이었고 존재 그 자체였어요. 당신은 그녀가 늘 거기 있을 거라 믿었죠. 용서하고 기다리고 믿어줄 거라고. 하지만 당신이 보지 못한 건 그녀 안에서 무언가가 부서진 바로 그 순간이에요. 그리고 그 무너짐의 순간, 그건 끝의 시작이에요. 오늘 당신은 진심으로 사랑하려 했던 여자를 상처 입힌 남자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왜 그 고통은 너무 늦은 순간에 되돌아오는지 끝까지 읽어봐요. 이 진실은 아플 테니까요. 그녀는 소리치지 않아요. 폭발하지 않아요. 협박하지도 않아요. 진심으로 사랑한 사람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충격은 소란스럽지 않아요. 조용히 다가와요. 끝없이 천장을 바라보며 언제부터 아프기 시작했는지 이해하려 애쓰는 긴 밤들이 계속돼요. 그녀의 머릿속은 끊임없이 맴돌아요. 말도 안 되는 일에 논리를 찾으려 하고 사실은 변명의 여지조차 없는 일들을 합리화하려 하죠. 그녀는 곁에 사람이 있어도 혼자라는 걸 깨닫기 시작해요. 한때 희망으로 가득 찼던 그 사랑이 이제는 자신을 작고 보이지 않게 만들고 있다는 걸 느껴요. 하지만 그녀는 부서지지 않아요. 그녀는 지켜봐요. 느껴요. 그리고 그 고요한 아픔 속에서 무언가가 변하기 시작해요. 눈에 보이는 이별이 아니라 안에서 생긴 아주 미세하지만 깊은 균열이에요. 다시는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는 종류의 금이죠. 그녀는 복수를 원하지 않아요. 누구에게 되갚고 싶지도 않아요. 하지만 처음으로 자신을 지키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요. 왜냐하면 자신을 가장 아프게 한 사람이 가장 구해주고 싶었던 바로 그 사람이었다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이 말이 당신에게 뭔가를 건드렸다면 계속 읽어요. 당신은 이 과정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될 수도 있고 당신이 떠나보낸 사람을 이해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시간이 지나면 명확해져요. 그 고통이 안개 속에서 빠져나와 이름을 가지기 시작해요. 그녀는 기억해요. 자신이 얼마나 자주 침묵했는지, 참아 넘긴 순간들, 괜찮은 척했던 날들, 단지 싸움을 피하기 위해, 결코 진짜였던 적 없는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빨간 신호를 흰색으로 덧칠했는지 깨달아요. 얼마나 많은 사소한 행동을 당연하게 여겼는지, 사랑은 참는 거라고, 견디는 거라고, 기다리는 거라고 믿으며 얼마나 많은 경고를 무시했는지.
그리고 모든 걸 바꾸는 질문이 떠올라요. 왜 나는 그렇게 적은 걸 받아들이고 있었을까? 그녀는 이제 그 패턴이 보여요. 그 반복되는 사이클이던 그 부스러기 같은 애정. 텅 빈 사과들 던 일방적인 노력 품에 안겨야 했던 순간에 외면당했던 기억, 지지가 필요했던 날들에 돌아온 건 침묵뿐이었던 기억. 그리고 이제 눈을 더 뜨고 나서야 그녀는 알게 돼요. 그건 과장이 아니었고 드라마도 아니었어요. 그녀가 느꼈던 건 진짜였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녀는 그런 대우를 받을 사람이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건 내부에서 일어나는 단절의 시작이에요. 그와의 단절이 아니라 자신이 감당하지 않아도 될 걸 감당하던 그 예전의 자신과의 단절이에요. 그녀는 굳어지지 않아요. 성숙해져요. 차가워 보인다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에요. 이제 그녀는 선택해요. 사람을, 공간을, 대화를, 관계를 문을 닫지는 않지만 누가 안으로 들어올 자격이 있는지를 유심히 지켜봐요. 예전엔 쉽게 자신을 내어줬지만 이제는 거리를 두죠. 두려워서가 아니라 자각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새롭게 바라보기 시작해요. 사랑을 받아야만 온전해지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온전한 존재로. 그리고 이제 그녀 곁에 설 수 있는 사람은 그녀의 온전함을 빼앗는 이가 아니라 더해줄 수 있는 이예요. 그녀는 스스로에게 묻는 질문도 바꿔요. 내가 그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에서 내가 나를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로. 이 관계를 어떻게 지켜낼까? 에서 왜 나는 아직도 나를 작게 만드는 것에 매달리고 있을까? 로. 그녀는 이제 타인을 이해하려 애쓰던 시간을 자신의 내면을 듣고 치유하고 성장하는 데 씁니다. 책을 더 읽고 몸을 돌보고 마음을 채우며 한때 내려놓았던 꿈들을 다시 꺼내요. 누군가를 곁에 두기 위해 멈춰놨던 삶을 다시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아주 강력한 깨달음이 찾아와요. 그녀는 약하지 않았다는 것. 세상이 예민하다고 했던 그녀의 감정은 사실 용기와 함께였다는 것, 넘어졌던 순간들은 진심으로 지키고자 했던 발버둥이었다는 것. 그녀가 너무 많이 준 건 의존 때문이 아니라 믿음 때문이었고, 이제 그 믿음이 다 닳았을 때 더 강하고 더 온전한 여자가 탄생한 거예요. 그녀는 갑자기 변하지 않아요. 그 변화는 조용하고 섬세하지만 멈추지 않아요. 하루하루 조금 더 단단해지고 조금 더 확신이 생기고 조금 더 신중해져요. 그리고 그 속에서 그녀는 멀어져요.
차가운 말이 아니라 부재로. 그녀는 더 이상 매달리지 않아요. 더 이상 애쓰지 않아요. 받을 줄 몰랐던 사람에게 더는 자신을 주지 않아요. 그때부터 반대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녀는 절대 떠나지 않을 거라 믿었던 그가 비로소 공허함을 느끼기 시작해요. 하지만 그건 요란한 공허가 아니에요. 거슬릴 정도로 조용한 공허예요. 그녀의 침묵이, 그녀의 메시지 없는 시간들이, 존재하지 않는 관심이 처음엔 이해하지 못해요. 잠깐의 감정일 거라 생각해요. 그녀는 화가 났지만 결국 돌아올 거라고. 항상 그랬던 것처럼 항상 용서했고 항상 한 번 더 기회를 줬으니까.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그녀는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다 그는 그녀의 SNS를 보기 시작해요. 사진들을 보고 자신이 더 이상 끌어낼 수 없던 그 눈빛의 반짝임을 봐요. 더 가볍고 더 아름답고 더 살아있는 그녀를. 그리고 그게 아파요. 왜냐하면 그녀가 아무것도 증명하려 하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관심 끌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는 걸. 그녀는 단지 앞으로 나아간 거예요. 가장 아픈 건 그녀가 행복해 보이는 게 아니라 그 행복에 이제 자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그녀는 그 없이 피어났고 불안이 가득했던 그 자리에 평화를 세웠어요. 그가 차지하고 있던 그 공간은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으로 채워졌어요. 그리고 마침내 뒤늦은 혼란스러운 그러나 피할 수 없는 후회가 찾아와요. 그는 기억하기 시작해요. 그녀의 눈빛을 더 떠날 이유가 있었는데도 머물렀던 그녀의 순간들을, 그녀가 되어줬던 모든 것을, 그리고 자기는 그 곁에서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그는 이제야 깨닫게 돼요. 자신이 잃은 건 단순히 한 여자가 아니었다는 걸. 그는 한 이야기를 잃었고 한 번의 기회를, 그리고 오직 그녀와 함께일 때만 존재했던 자신의 모습을 잃었어요. 그녀는 그가 보지 못하던 모습을 봐줬고 그 자신도 믿지 못할 때 믿어줬고 숨기고 있던 상처들까지도 조용히 감싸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 모든 건 사라졌죠. 만약 당신도 그런 사람을 놓친 적이 있다면, 혹은 당신이 그런 여자였다면 지금부터의 이야기는 당신의 모든 생각을 바꿔놓을 거예요. 그는 처음엔 단지 여자를 하나 잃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죠. 사라진 건 단지 그녀의 존재나 포옹, 키스, 하루 중간의 메시지들이 아니었어요. 그가 잃은 건 세상에서 유일하게 그를 진심으로 깊이 있게 희망을 담아 바라보던 사람이었어요. 그가 자신조차 낯설게 느끼던 날에도 믿어주던 여자, 관계의 무게를 홀로 짊어지면서도 모든 걸 지키기 위해 웃어주던 여자. 그녀의 부재는 그저 그리움만이 아니에요.
그건 어떤 누구로도 채울 수 없는 빈자리예요. 왜냐하면 그는 이제야 깨닫기 시작했어요. 곁에 있는 것과 연결되어 있는 것은 다르다는 걸, 누군가 옆에 있다는 게 진짜 보여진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걸. 그리고 그녀는 그를 봤어요. 그가 자신에게도 숨기던 부분까지 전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남았어요. 하지만 이제 그 모든 건 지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남은 건 끊임없는 비교뿐. 그는 앞으로 나아가 보려 해요. 다른 여자들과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보려 해요. 하지만 결국 그는 깨닫게 돼요. 그 누구도 그녀처럼 그의 침묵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걸. 그 누구도 그녀처럼 인내심 있게 그의 아픔을 들어주지 않는다는 걸. 그 누구도 그녀처럼 그의 어둠 속으로 들어가 손을 잡아주지 않는다는 걸. 그는 다른 사람들 속에서 그녀의 조각을 찾지만 그 누구도 그녀만큼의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걸 느껴요. 그리고 마침내 그는 깨달아요. 그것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었다는 걸. 그건 그의 삶을 변화시키는 과정이었다는 걸. 그녀와 함께 있을 때 그는 조금씩 성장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그를 앞으로 밀어줬고 그의 익숙한 틀을 깨주었고 그의 꿈을 자극했어요. 그녀의 사랑은 단지 감정이 아니라 방향이었고 목적이었어요. 그리고 그는 그걸 버렸어요. 그는 여자를 잃은 게 아니라 그녀와 함께 했을 때에 될 수 있었던 남자도 잃은 거예요. 다시 찾아올 수 없는 드물고도 깊은 인연의 기회를 놓친 거예요. 왜냐하면 좋은 여자가 떠날 때 그녀는 그녀와 함께였던 그의 모습도 함께 데려가요. 그리고 어떤 다른 여자도 그의 그 모습을 다시 되돌릴 수는 없어요. 반면 그녀는 쓰라림에 물들지 않았어요. 그녀는 여전히 사랑할 줄 알고 여전히 믿어요. 하지만 이제는 지혜와 함께, 이제는 필터를 두고, 이제는 뛰어들기 전에 멈추어 바라봐요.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어둠 속으로 던져지듯 뛰어들며 누군가가 받아주길 기대하지 않아요. 그녀는 먼저 자신의 빛을 켜고 그 다음에 문을 열어요. 그녀는 지켜봐요. 말보다는 행동을, 일관성을, 지속적인 태도를 살펴요. 게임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녀는 이제 알아요. 신뢰는 자동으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상호적이지 않은 헌신은 로맨스가 아니라 자기 파괴라는 걸. 그녀는 자신의 마음을 다시 만들었어요. 하지만 예전처럼은 아니에요. 예전엔 모든 걸 드러냈지만 이제는 보여주는 것을 아껴요. 예전엔 아무 생각 없이 주었지만 이제는 주기 전에 생각해요. 그리고 이 새로운 사랑, 더 의식적이고 더 온전한 이 사랑은 아무나 받을 수 없어요.
이제 그녀의 새로운 모습을 원한다면 자격이 있어야 해요. 진짜 존재감, 명확한 의도, 진심 어린 인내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그녀는 더 이상 애정이 고픈 사람이 아니니까요. 그녀는 자신으로 가득 차 있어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는 자신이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랑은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 고통 속에서 다시 태어난 이 여자는 더 이상 소리치지 않는, 하지만 분명한 힘을 지녔어요. 그녀의 자세에서, 그녀의 명확함에서, 그리고 그녀 안에 자리 잡은 평화에서 그 힘은 자연스럽게 드러나요. 그리고 그 평화는 존중과 배려, 상호성이 있는 곳에서만 머물러요. 그녀는 더 이상 자신을 무너뜨리는 사랑을 원하지 않아요. 이제는 동반자, 함께 만들어가는 관계, 진짜 교류를 원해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가까이 다가올 순 있지만 그중 일부만이 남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자신을 먼저 선택하니까요. 그녀는 배웠어요. 쉬운 길이 아니라 아픔을 통해서, 부서짐을 통해서 모든 걸 줬지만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 앞에서 결국 부족하다는 좌절을 통해서요. 하지만 세상이 기대했던 것처럼 그녀는 다치지 않았어요. 넘을 수 없는 벽을 쌓지도 않았어요. 단지 더 조심스러워졌어요. 더 의식적으로, 좀 더 신중하게. 이제 그녀는 침묵 속의 의미를 들어요. 행동을 읽고 의도를 살펴요. 여전히 느끼지만 더 이상 아무렇지 않게 내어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는 알아요. 누군가를 사랑하는 일이 자신을 버리는 일이 되어선 안 된다는 걸. 혼자서 관계 전체를 짊어질 필요는 없다는 걸. 그녀는 자신을 걸러내요. 오만해서가 아니라 지혜로 자신이 주는 것의 가치를 알기에 이제는 아무에게나 자신의 가장 아름답고 가장 여린 마음을 열지 않아요. 그녀의 세계에 들어오고 싶은 사람은 지속성, 진짜 존재감, 그리고 노력으로 증명해야 해요. 왜냐하면 그녀에게 사랑은 언제나 진심이었기에 이제는 경계도 함께 생긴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녀는 이 모든 걸 복수하려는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녀 자신이 성장했기 때문이에요. 감정적으로 더 단단해졌고 더 성숙해졌어요. 그녀는 이제 그 누구에게도 세상에도 심지어 자신에게조차 더 이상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녀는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확신이 어떤 갑옷보다 그녀를 더 강하게 지켜줘요. 아마도 이제서야 왜 그녀가 조용히 떠났는지, 왜 그녀가 떠난 후 당신이 예전과 같을 수 없었는지를 당신은 이해하게 될지도 몰라요. 그녀가 남긴 침묵은 공허가 아니에요. 그건 메아리예요. 그곳에 그녀가 있었다는 모든 걸 다 주었고 어떻게든 지켜내려 했던 여자가 있었다는 계속 울리는 기억이에요.
그리고 그녀는 사랑하면서도 떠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남는다는 건 스스로를 잃는 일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녀의 부재는 다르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그녀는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녀는 당신의 가면 너머를 본 사람이었고, 당신조차 믿지 못하던 잠재력을 믿어주던 사람이었어요. 좋을 때만이 아니라 모든 게 무너질 때조차 곁에 있어줬던 사람이었어요. 그녀가 남긴 흔적은 시간이 지나도 다른 사람이 와도 잠깐의 위안이 찾아와도 쉽게 사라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녀가 준 건 흔한 게 아니었으니까요. 그건 진짜 헌신이었고 디테일을 돌보는 마음이었고 요구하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으로 버텨주는 사랑이었어요. 그리고 그녀가 당신의 인생에서 사라졌다는 건 마침내 그녀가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갔다는 뜻이에요. 다시 자신을 듣고 사랑하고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그녀는 당신이 주지 못했던 것을 발견했어요. 평화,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 감정적인 안정감. 당신은 앞으로도 걸어가겠죠. 다른 얼굴들을 만나고 다른 몸을 안고 다른 이름들을 부르며 살아가겠죠. 하지만 결국 알게 될 거예요. 그녀가 당신을 믿던 그 눈빛만큼 빛나는 눈빛은 없다는 걸. 그녀의 손길만큼 따뜻한 손길은 없다는 걸. 그녀와 나눈 대화만큼 깊게 닿는 대화는 없다는 걸. 왜냐하면 그녀가 줬던 건 다시는 똑같은 방식으로 만날 수 없는 것이었으니까요. 이건 아무도 마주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결과예요. 자신이 잃은 건 단지 특별한 여자가 아니라 그녀와 함께 있을 때만 존재했던 자신의 한 버전이었다는 걸 깨닫는 것. 그리고 너무 늦게 알아차리는 거예요. 당신이 진짜였던 것을 장난처럼 다루는 동안 그녀는 더 이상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사람에게 자신을 내주지 않도록 배우고 있었다는 걸. 그리고 이제 그녀는 다른 곳에서 피어나고 있어요. 당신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당신이 그녀의 가치를 몰랐기 때문이고 함께 성장하는 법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좋은 여자가 그 사실을 이해하게 되면 되돌릴 수 없어요. 틈도 없고 더 이상 당신도 없어요. 남는 건 단지 그랬을 수도 있었던 기억의 메아리뿐이에요. 시간은 흘러도 그녀는 여전히 남아있어요. 부재 속에서도. 차 안에서 함께 듣던 그 노래를 들을 때, 둘이 함께 웃다가 눈물 흘리던 그 식당에서, 이제는 유난히 조용하게 느껴지는 일요일에, 예전에는 대화 하나로도 모든 공허를 채울 수 있었던 그날들에, 당신은 계속 나아가려 해요. 억지로 웃고 스스로에게 괜찮다고 말하죠. 하지만 어떤 순간엔 진실이 정통으로 가슴을 때려요. 그녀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진실이요.
왜냐하면 그런 여자는 반복되지 않거든요. 그녀는 유일했어요. 그녀는 조용히 떠났지만 당신 안에는 소란을 남겼어요. 왜냐하면 사람은요, 진심으로 사랑해준 사람은 잊을 수 없어요. 자신의 상처를 꿰매며 당신의 아픔을 먼저 감싸주던 그 손길을 잊을 수 없어요. 그녀가 가져다 주던 평온함, 당신이 모든 걸 어지럽혀도 그 안정을 지키려 애썼던 그 노력을 잊을 수 없어요. 지금 당신이 살고 있는 현실은 손가락 사이로 흘려보낸 그 사랑의 결과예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얕은 사랑을 만날 때마다 그녀의 깊이를 떠올릴 거예요. 누군가 쉽게 포기할 때마다 그녀가 얼마나 오래 버텨줬는지를 기억하게 될 거예요. 관계가 시작도 전에 끝나버릴 때마다 그녀가 끝까지 함께 있었던 순간들을 떠올리겠죠. 그리고 가장 잔인한 건 그녀는 그걸 볼 필요조차 없다는 거예요. 그녀는 거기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녀는 앞으로 나아갔거든요. 성장했고 다시 사랑하는 법을 배웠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기준과 필터를 가지고요. 아마도 지금은 그녀 곁에 당신이 하지 못했던 걸 자연스럽게 해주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강요가 아닌 그녀가 그런 존재이기에 마땅히 받아야 할 걸 주는 사람이요. 왜냐하면 그런 여자는 시험받는 존재가 아니라 기쁨으로 축하받아야 할 존재니까요. 당신은 많은 사람들이 평생 찾아 헤매는 걸 잃었어요. 온전한 사랑, 준비된 사랑, 진짜 사랑, 그리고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달려도, 아무리 용서를 구해도 시간은 되돌릴 수 없어요. 이미 했던 선택은 되돌릴 수 없어요. 그 무심함 속에 무너진 신뢰는 쉽게 다시 세워지지 않아요. 그녀는 완벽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온전해졌어요. 상처도 있고 풀리지 않은 이야기들도 있겠지만 이제는 지혜가 있어요. 평화가 있어요. 그리고 그녀는 확신해요. 겪은 모든 고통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그 모든 경험은 그녀가 얼마나 진정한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를 알려줬어요. 그리고 당신은 잃어버린 것과 함께 살아가야 해요. 그녀에 대한 미움도 분노도 아닌 그녀가 남긴 침묵과 함께요. 그 침묵은 당신이 그녀에게 사랑받았을 때 당신을 떠올릴 때마다 점점 더 크게 메아리칠 거예요. 그리고 그 메아리가 가슴을 울릴 때 그건 단순한 그리움의 소리가 아닐 거예요. 그건 후회의 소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잠시 멈춰요. 숨을 깊게 쉬고 생각해봐요. 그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무엇을 견뎠는지, 무엇을 줬는지, 아무것도 받지 못했는데도 그녀를 기억하나요? 많은 걸 바라지 않았던 여자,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고 단지 진심을 원했던 여자, 세상을 달라하지 않고 최소한의 진심만을 바랐던 여자. 그녀는 당신이 슈퍼히어로가 되길 원하지 않았어요.
그저 진짜로 함께 있어주길 바랐을 뿐이에요. 몸도 마음도 영혼도요. 그리고 당신도 알잖아요. 그녀는 노력했어요. 해야 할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아파도 참아가며 모두가 그만하라고 말할 때도 끝까지 버텼죠. 그리고 당신은 그 믿음에 안주했어요. 그녀는 절대 떠나지 않을 거라고. 당신이 몇 번을 실수하고 사라지고 무너져도 늘 거기 있을 거라고 믿었죠. 하지만 그녀는 떠났어요. 그리고 이제야 당신은 깨닫죠. 그녀의 사랑은 영원하지 않았다는 걸. 그 사랑은 깊었지만 끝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끝은 그녀가 당신을 사랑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마침내 자신을 사랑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찾아온 거예요. 그녀는 페이지를 넘겼어요. 하나의 장을 닫았죠. 그리고 지금 당신이 느끼는 건 단지 그리움이 아니에요. 당신을 바꾸는 결핍의 무게예요. 왜냐하면 그건 그녀가 없는 공허함만이 아니라 그녀와 함께할 때 존재했던 당신 자신이 사라진 거니까요. 이 영상은 단지 그녀가 겪었던 아픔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당신이 잃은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당신이 이 상실을 통해 배운 것, 혹은 앞으로 배워야 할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당신은 그녀가 그저 또 다른 여자였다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진실은 그녀는 당신의 인생을 바꿔놓은 여자였다는 거예요. 당신이 그녀와 함께 걷는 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그리고 이제 남은 건 오직 메아리뿐이에요. 당신을 감싸주던 그 목소리의 메아리, 당신을 진정시켜주던 그 손길의 메아리, 당신이 영원할 거라 착각했던 그 사랑의 메아리. 하지만 진짜 사랑은 오직 상호적인 마음이 있을 때만 지속돼요. 그리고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당신의 것이 아니에요. 그녀는 그녀 자신이에요, 온전한. 그녀 자신이에요, 온전한.